네, 안녕하세요. 마더요가아쉬람 안내자 신상문입니다. 오늘은 요가수트라 2장 5절의 내용을 짚어볼 예정인데요. 2장 3절에서부터 계속해서 아비디아, 무지에 대한 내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장 5절의 내용, 무지란 여러 가지 유형으로 다시 한 번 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순서를 매겨볼까요? 자, 한계가 있는 것을 영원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1번이라고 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깨끗하다 여긴다 2번이라고 하고, 고통을 즐거움이라고 착각한다 3번, 그리고 진리를 알지 못하기에 그것을 나라고 여긴다 4번, 이렇게 짚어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먼저 간략하게만 우리 살펴본다면, 한계가 있는 것을 영원한 것이라 여긴다. 영원한 것이란 없죠. 우리 삶 속에서의 모든 다가오는 그러한 관계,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부의 가치들, 이런 것들을 영원한 것이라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나의 지식을 관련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깨끗하지 않은 것을 깨끗하다 여긴다. 이것은 몸과 외적인 모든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대한 깨달음을 얻게 된다면 외적 지식들인 몸이라는 것들을 깨끗하지 않다라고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구절들 또한 이 무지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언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고통을 즐거움이라 착각한다. 이것은 감각적인 것이나 혹은 세속적으로 다가오는 모든 행복감 혹은 성취감 혹은 쾌락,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것으로 작용될 뿐 영원한 즐거움을 주지 못한다 라는 것을 의미하며, 우리의 순수 의식, 청결하고 순수한 의식을 찾아가기 위한 그러한 여정에 있어서 이것들은 조금 더 모든 고통으로 다가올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특히 마지막, 진리를 알지 못하기에 그것을 나라고 여기는 것이다. 이것은 이 모든 경험들을 통해서 얻어지거나 행복감을 주는 이러한 착각, 진리를 추구하고 다가가는 그러한 성향이 아닌 실제로 참된 자아를 찾아가기 위해서 발현되어야 한다라는 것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 사회적인 정체성 등은 여기서 나라고 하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고, 이것을 내가 사회적인 것이나 생각이나 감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위협을 받을 때 나에게 삶에서 찾아오는 큰 혼란을 겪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진리로 다가가고 이 모든 외적 작용들을 조금 더 깨우쳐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깨우친다는 관점이 무엇이죠?